안녕하세요. 우리 뉴프론티어 교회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 묵상 오신 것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한밤의 기적, 한밤의 기적이란 제목으로 오 분 말씀, 어, 아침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 처음부터 이렇게 작정하고 시작된 하나님의 출애굽 작전은 마침내 유월절 밤을 기점으로 본격적으로 진행됩니다. 장정만 육십만 명이 움직이는 야밤의 행렬이 그야말로 상상조차 하기 힘들죠. 우리나라 군인이 육십만 대군이라고 하니까 이게 엄청난 숫자가 하룻밤에 동시에 움직이는 건데요. 여자들과 애들까지 합산하면 보통 이백만 정도다 이렇게 추정하죠. 동물들까지 해서 엄청난 인원들이 유월절 밤에 민족 대이동하는 게 이 한국에서 추석이나 뭐 설 명절에 고향으로 이동하는 그 사람들의 모습도 떠올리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려 사백삼십 년간의 이집트 종살이를 뒤로하고 해방돼서 약속의 땅으로 향하게 되는 이 감격적인 밤을 맞이하는 것을 봅니다. 말이 사백삼십 년이지 얼마나 긴 세월입니까? 우리나라가 남북이 갈라진 지 칠십 년이 되었는데요. 이 칠십 년이라는 세월도 까마득한데 사백삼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에 대를 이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겠습니까? 그 고난의 세월의 종지부를 찍고 새로운 역사의 여명을 여는 역사적인 밤이 바로 이 유월절이죠. 이스라엘의 광복절이죠. 자, 이 유월절 규례에서 여러 중요한 요소들 중에서 오늘 본문에서 특히 강조되고 있는 것은 할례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 하셨던 출애굽기 그 사 장 본문에서 이 할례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었죠. 오늘 본문에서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무리에 다른 여러 민족들도 같이 따라 나섰다 이렇게 기록되고 있죠. 이 사람들도 유월절 그 절기에 참여하려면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게 강조됩니다. 할례를 통해서 이방인들과 구별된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에 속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보호하심을 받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께만 충성하고 헌신할 것을 다짐하고 맹세한다는 의미가 강조되고 있는 거겠죠. 이 언약 공동체는 ethnicity로 구별되지 않고 다양한 민족이 있다는 점을 우리가 눈여겨봐야 합니다. 구약부터 이스라엘이라는 핏줄로만 언약 공동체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할례를 통해서 이방인들도 누구나 언약 공동체에 참여할 수 있다는 사실은 앞으로 복음 안에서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다 하나가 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엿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는 그야말로 multi-ethnic group인 셈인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은 온 열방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는 선교적 공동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열방에 빛을 비추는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이 이스라엘 언약 공동체의 부르심이고 출애굽의 목적이라는 것이 나중에 시내산 언약에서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뉴프론티어 교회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 양이 되셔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서 심판받아 죽으심으로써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밤에 제자들과 성만찬을 하시면서 새 언약을 세우시고 새 언약 공동체로 태동시키신 예수님께서는 교회라고 하는 새 이스라엘, 새 언약 공동체를 통해서 모든 열방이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되도록 구원의 길을 활짝 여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례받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새 언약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께만 충성하기로 헌신한 사람들이죠. 저와 여러분들을 출애굽시키시고 새롭고 산길, 새로운 생명의 삶을 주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높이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고백합니다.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고백하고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제 저희들도 세례받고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답게 또 성만찬을 나누는 자답게 이제 하나님께 충성하고 또 예배하며 헌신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